컨트리맨 클래식 모델이고요. 지금 뭐 할인 굉장히 많이 되고 있으니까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melting 실버고요. 24년식 같은 경우에도 뭐 휠이 좀 블랙으로 변경이 되면서 스포티함이 많이 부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크롬 부분들, 그릴이라든가 헤드라이트, 그리고 도어 핸들 이런 부분들만 좀 wrapping으로 마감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S 컨트리맨 S 같은 그런 컴팩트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 미니 로고도 블랙으로 변경하고 지금 이번 주 목요일까지밖에 시간이 없고 있는 거 바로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이 전시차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이번에 하시는 게 바랍니다. 컨트리맨이 또 풀 체인지 모델이 출시된다고 하네요. 컨트리맨이 또 좋은 게 실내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지만 좀 미니다운 매력을 또 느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구매 많이 하시거든요. 지금 보신 모델은 클래식 기본형 모델이지만 옵션도 굉장히 좋고 1500cc지만 출력도 나오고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 스티어링 휠 열선도 들어가 있고 전방 주차 센서라든가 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콘솔 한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라든가 이렇게 하이 글로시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되게 좀 고급스러움도 좀 엿보실 수가 있습니다. 배기량이 좀 낮지만 미니다운 좀 컴팩트함도 느껴보실 수 있고 달리기 성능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주행 안정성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굳이 뭐 S까지는 제 생각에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가장 가성비로 타시기 좋은 모델이 컨트리맨입니다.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뭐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라든가 이렇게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도 뒷좌석에서도 적용이 되고요. 이렇게 심플한 실내 디자인도 좀 동글동글한 미니의 또 디자인적인 아이덴티티를 엿보실 수가 있습니다. 커버는 이렇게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 뒤에는 커버만 열고 닫는 거고 앞유리는 이제 유리가 개방이 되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고 수납 공간 하단에도 좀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차박 같은 것도 하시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 풀 체인지 기다리시는 분들은 미리 계약금 넣고 대기 타시는 게 낫고요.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실 거면 지금 있는 모델 구매하시는 게 낫습니다. 지금 뭐 컨트리맨 재고가 워낙 많이 소진이 돼가지고 뭐 이번 주에도 출고 차들이 굉장히 또 어디든 간에 굉장히 많을 거고요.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시려면 지금 이번 주밖에 없다는 거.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 melting silver 아니면 외장 컬러 블랙이든 뭐 나노 화이트든 간에 전화 주시면 출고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것보다도 전시차 melting silver 하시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지금 재고가 검정색이든지 흰색이든지 벌써 판매가 많이 됐거든요. 아니면 뭐 하이랜드 에디션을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이번에는 언차티드 에디션을 하셔도 괜찮고, 에디션 모델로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옵션도 많이 개선이 됐고 훨씬 더 좋으니까 특별함도 있고, 그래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거면 클래식 기본형 모델, 옵션 좀 많고 좀 특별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하이랜드 에디션이라든가 아니면 언차티드 에디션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